엔씨소프트가 드디어 기존의 비엠에서 벗어나 콘솔, 피씨 액션 알피지를 개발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어. 이성구십이호 산하 제이에스와이 개발실에서 개발을 맡기로 했어. 저니 오브 모나크를 총괄한 김재룡 상무가 리더로 언리얼 파이브 엔진 기반의 triple A급 콘솔 게임을 목표로 잡고 있어. 현재는 시드 멤버 열여덟 명의 신규 채용 진행 중에 있다고 해. 그런데 문제는 이성구십이호는 사실상 리니지엠 과금 시스템의 설계자인데 과연 그런 사람이 콘솔 스팀 중심의 게임성이 중요한 액션 알피지를 제대로 만들 수 있을까? 의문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눈에 띄는 채용 공고에는 도쿄구울, 전생슬, 오공, 세키로, 엘든링 좋아하는 사람 이런 문구까지 등장하는 걸 보면 이전의 시나리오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차별점이 있어 보이긴 해. 소울라이크 플러스 일본 애니 감성의 다크한 세계관을 노리는 느낌이지 않을까? 엔씨가 과도한 과금 구조에서 벗어나 진짜 콘솔 게임을 개발할 수 있을까? 좋은 정보, 빠른 인사이트, 게임주가 궁금하면 픽셀리치.